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더니로 엑스턴 스포츠칸 디젤 2.2 사륜입니다. 판매 가격은 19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21년 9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8만 6천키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회색 색상입니다. 회색 색상에 지금 뒤에 탑은 반탑, 뚜껑운로 반탑이고 안전바만 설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계관 상태고 앞다섯 시트 깨끗하고 이어 시트도 양호합니다. 핸들에 블루투스 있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는 8만6천km 주행했습니다. 이쪽 내비게이션 9.2인치 들어가 있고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양쪽 열선 시트 있고 2륜, 4륜 조절기 있습니다. 뒤에 송풍구고 전자식 인도 들어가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 후방 카메라, 아이패스 눈미로 블랙박스 달려있고 지금 뒤에 탑은 이렇게 안전바 설치되어 있고 뚜껑 없는 탑으로 지금 나와있는 차례입니다. 엔진은 살짝 깨끗하고요. 타이어 휠 상태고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 은 2021년 9월달 최초 등록입니다. 주행거리 8 6 0 0 0 k m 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습니다. 세부상태 보시면은 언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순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례입니다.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디젤 2.2 4륜입니다. 판매가 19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에 오셔서 직접 실물 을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퍼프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